안녕하세요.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 영어 원서 완독 Chapter 25 두 번째 시간입니다. Its sweetness was born. 그것의 달콤함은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it는 우물의 물을 말합니다. 우물의 그 물은 어디서 왔냐면은 of the walk under the stars. 별들 아래에서 걸어서 the song of the flea, 도르래의 노래, 그리고 the effort of my arm, 내 팔의 그 팔을 들고 왔으니까요. 내 팔의 노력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It was good. 그것은 이로웠습니다. For the heart. 마음에 이로운 것이었습니다. Like a present. 선물처럼. When I was a little boy. 내가 어린 소년이었을 때 The light of Christmas tree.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등, 불빛. The music of the midnight mass. 자정미사의 음악. The tenderness of a smiling face. 미소 짓는 얼굴의 그런 다정함. 이런 것들이 used to make up, 만들곤 했습니다. So, the radiance of the gift. 선물의 그 빛남, 화려함을 만들곤 했습니다. 그래서 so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아니, 내가 받았던 그 선물의 화려함, 빛남을 만들곤 했습니다. 여기서 the tenderness of는 tenderness of smiling face, 미소 짓는 얼굴의 다정함 해도 되지만 이것을 형용사로 해석해도 됩니다. 그래서 다정한, 미소 짓는 얼굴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tenderness of 하면은 어순을 보시면 명사 플러스 전치사죠. 이걸 형용사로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used to make, used to 동사 원형이 왔죠. 예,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예를 들어서 I used to be thin. 나는 과거에 날씬했었다. 그러나 지금은 날씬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gift I 사이에는 예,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이 됐죠. 이 that는 바로 gift랑 같은 거기 때문에 생략한 것입니다. The man you live. 당신이 살고 있는, 여기서 you는 사막에 불시착한 나를 말하죠. 비행조종사인 나를, 화자인 나를 말합니다. 당신 살고 있는 곳에 그 사람들은 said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Raised 5,000 roses, 5,000송이의 장미꽃들을 키우고 있지. In the same garden, 똑같은 정원에서. And 그리고 they do not find, 그 사람들은 찾지 못해. In it, 그 안에서, 그 속에서. 이어서 it는 garden을 말하죠. 똑같은 정원에서. What they are looking for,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을. 그래서 where는 관계부사로 곳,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where the man을 꾸미죠. Where you live, 당신이 살고 있는 그 곳에 있는, 당신 살고 있는 곳에 있는 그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it는 방금 말한 the same garden을 말합니다.
What는 여기서 것, 관계대명사로 것을 말합니다. 그들이 찾고 있는 것. They do not find it. 사람들은 it, 그것을 찾지 못하지. 여기서 it는 what they are looking for를 말합니다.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을 찾지 못하지. I replied. 나는 대답했습니다. And yet, 그러나 what they are looking for, 그들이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것은 could be found in a single rose. 단 하나의 장미꽃 속에서 찾을 수 있어. Or 또는 in a little water. 단지 한 모금의 물에서도 찾을 수가 있지. 라고 어린 왕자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what는 관계대명사로 것을 말하고요. Could be found 보시면 조동사 could 다음에 be pp 조동사의 수동태를 말합니다. 예문을 보시면 Your autobicycle could be towed. 당신의 오토바이는 견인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주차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장의 의미는 소중한 것은 큰 것이 아니라 주변의 작은 것에도 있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Yes, that is true. 그래, 그건 사실이지. I said. 내가 말했습니다. And the little prince added. 그리고 어린 왕자가 말을 이었습니다. But the eyes are blind. 하지만 눈이 멀어. 눈으로는 볼 수 없어. 이런 의미입니다. One must look with the heart. One은 we, 우리 보통 일반 사람을 말합니다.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으로 보아야만 해. I had drunk the water. 나는 물을 마셨습니다. I breathed easily. 쉽게 물을 마셨기 때문에 쉽게 숨을 쉴 수가 있었습니다. At sunrise. 해가 뜨면은 the sand is the color of the honey. 모래는 꿀 빛깔이 됩니다. 꿀은 어떤 색깔이죠? 네, 황금색이죠. 네, 그러니까 해가 뜨면은 모래가 황금 빛깔을 띈다는 얘기입니다. And 그리고 that honey color, 그 황금 빛깔의 꿀 빛깔은 was making me happy too. 나를 행복하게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이 문장을 보시면 네, 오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ke는 여기서 하게 만들다 사역동사고요. 목적어인 me와 목적격 보어인 happy는 형용사 happy는 의미상 주어 동사 관계입니다. 그래서 me happy는 의미상 I am happy란 뜻이 되겠습니다. What brought me? 무엇이 나에게 가져다 주었지? Then 그때 this sense of grief, 슬픔의 감정, 힘든 그런 괴로움의 감정을 무엇이 가져다 주었지? 예, 이것은 진짜 brought는 bring의 과거고요. 이 문장의 의미는 보시면 의문사 다음에 what brought 동사가 왔죠. 예, 의문사가 주어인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지? 그런데 이 문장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목마름이 해결되어서 행복하기 때문에 슬퍼할, 괴로워할 이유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예, 우리가 말하는 설의법이죠. 먼 데서 친구가 찾아오니 또한 기쁘지 아니하는가? 매우 기쁘다 이런 의미죠. 예, 그러니까 질문하는 것이 아니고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의문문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You must keep your promise. 당신은 약속을 지켜야만 해. Said the little prince softly. 어린 왕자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As he sat down beside me. 내 곁에 앉아서 once more. 한 번 더 말했다 이 얘기입니다. What promise? 무슨 약속 말이야? You know, 당신은 알잖아. A muzzle for my sheep. 양을 위한 입마개를. I am responsible for this flower. 나는 책임이 있어요. 이 꽃에 나는 책임이 있어요. I took my rough draft of drawings. 나는 내 그림의 rough draft, 아주 거칠게 그린 초안을 꺼냈습니다. Take out of my pocket. 네, 내 호주머니에서 내가 처음 그린 그림의 초안을 꺼냈습니다. The little prince looked them over. 어린 왕자가 그 내가 꺼낸 호주머니에서 꺼낸 그 그림들 초안을 look over 살펴보더니 laughed 웃었습니다. As he said 말하면서 Your baobab as는 뭐뭐 하면서란 접속어고요. Your baobabs 당신의 바오밥 나무들은 they look a little like cabbages. 약간 양배추처럼 보여요. They는 물론 your baobabs를 가리키죠. 오른쪽에 내가 그린 바오밥 나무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네, 정말 양배추처럼 보이죠? Oh, I had been so proud. 나는 너무나 자랑스러워 했습니다. Of my baobab. 내가 그린 바오밥 나무를 너무 자랑스러워 했습니다. 여기 I had been, 네, had pp, 과거 분사죠. 그래서 과거 완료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는 시간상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had pp를 쓰는 것입니다. Your fox, 당신의 여우는 하이픈은 부연 설명한 거죠. His ears, 그 여우의 그 귀는 look a little like horns. 약간 뿔처럼 보여요. 그리고 and they are too long. 그 귀가 여우의 귀가 너무 길어요. And 그리고 그는 어린 왕자는 laughed again 다시 웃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